안녕하십니까. 다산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. 오늘은 김제시 청하면에 있는 양계장 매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당 양계장은 익산역에서 약 11km, 김제 도심에서 약 7km 정도 거리에 있으며 2차로 옆에 접하고 있어서 대형 차량 진출입하기 아주 용이합니다. 양계장 주변으로 민원 요인이 없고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일조권이 아주 좋을 뿐만 아니라 지대가 높아 통풍 및 환기에도 아주 유리하여 폐사율도 거의 없다고 합니다. 전체적인 시설 내역을 말씀드리면 총 부지는 2190평, 계사는 5개 동으로 총 790평, 현재 토종닭 4700수 정도 수용 중입니다. 계사 구조는 철 파이프 구조로 판넬 지붕이며 계사 내부는 자동화 시설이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. 기타 관리동, 개근대, 발전시설, 냉동고, 물품 저장 창고 등이 갖추어져 있습니다. 3, 4개월에 한 번씩 닭 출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연수익이 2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현재 대출금이 4억 4천만 원 정도 있으며 추가 대출도 가능하니 대출금을 안고 매입하시면 매입 부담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모든 시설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으므로 몸만 오셔서 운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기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주시기 바라며 영상을 참고하시어 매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